9월 22일 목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5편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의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83편입니다. 역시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하느님, 침묵을 깨소서. 하느님, 잠잠하지도 쉬지도 마소서. 당신 백성을 거슬러 음모를 꾸미고 당신이 보호하시는 이들을 거슬러 공모하며 그들은 모두 한 통속으로 공모하여 당신을 치려고 손을 잡았습니다. 거기에 아시리아까지 합세하여 롯의 자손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엔돌에서 전멸하여 땅바닥에 거름이 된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목장들은 이제 우리 것이니 가서 빼앗자고 넋가리던 자들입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초개와 같이, 숲을 사르는 불길과 같이, 산들을 휩쓰는 불꽃과 같이 저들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기까지 주여 그 얼굴을 수치로 씌워주소서. 온 세상에 지극히 높으신 분, 당신의 이름만이 야훼이신 줄 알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에스더서 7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하만은 왕과 함께 에스더 왕후가 베푼 잔치에 참석하게 되었다. 이 두 번째 날에도 왕은 술을 마시면서 에스델에게 물었다. 에스델, 어서 소청을 말해보오. 무엇이든지 들어주겠어. 진정 소원이라면 나라 절반이라도 떼어주리다. 왕후 에스델의 대답은 이러하였다. 만일 임금님께서 소첩을 귀엽게 보아주신다면, 또 임금님께서 좋으시다면 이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제 소원은 이것입니다. 제 결의도 살려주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 지금 저와 저의 결의는 다 죽어 멸종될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종으로 팔려간다고만 해도 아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임금님께서 입으실 손해는 무엇으로 메우시겠습니까? 도대체 그놈이 누구요? 그런 음모를 꾸민 놈이 지금 어디 있어? 하고 아하수에로스 왕이 캐어묻자 왕후 에스델은 그제야 사실을 털어놓았다. 우리를 박해하는 우리의 원수, 그 사람은 바로 이 교활한 하만입니다. 에스델의 입에서 이 말이 떨어지자 하만은 왕과 왕후 앞에서 부들부들 떨었다. 왕은 너무 화가 나서 자리를 차고 일어나 안뜰로 나갔다. 틀림없이 왕에게서 벼락이 내릴 것을 알고 하만은 왕후 에스델에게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애원하였다. 왕이 안뜰에서 다시 술자리로 돌아와 보니 에스델이 몸을 누이고 있는 평상에 하만이 엎드려 있는 것이었다. 이것을 보고 왕은 네 놈이 내 거처에서 더구나 내 앞에서 왕후를 겁탈하려느냐 하고 호통을 쳤다. 왕의 입에서 이 호령이 떨어지자마자 하만의 얼굴은 수건으로 가리워졌다. 왕을 모시던 내시 가운데 하르보나가 나서서 말하였다. 마침 하만의 집에 높이가 50자나 되는 기둥이 하나 서 있습니다. 임금님을 살려드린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하만이 세워둔 것입니다. 왕이 말했다. 그 기둥에 이놈을 달아라. 어명을 따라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세웠던 기둥에 자기가 매달려 죽게 되었다. 그제야 왕의 노여움이 풀렸다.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안히들 주무셨습니까? 네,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기도로 여는 아침, 주님과 출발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곁에 동행하시는 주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에 따라 걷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에스더서는 짧은 성경인데 그 안에 하여튼 인간사가 집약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모, 반전, 또 신분 상승, 또 하여튼 로맨스도 있지 뭐. 예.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드디어 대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하만이 이제 총리 자리에 앉고, 그리고 자기한테 굽실거리지 않는 모르드개를 손보기 위해서 왕의 칙령도 받아가지고 유대인을 싹쓸이 하겠다. 그러면서 승승장구하는데 이거 한술 더 떠가지고 왕후가 왕하고 자기 딱 둘만 부르는 잔치에 자기를 초대해. 예. 이런 영광이 어디 있어. 근데 그 자리가 두 번째 자리 갔더니 그 자리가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죽음의 자리가 되어버리는 거죠. 하여튼 에스더도 고수에 이거를 노린 거죠. 두 번째 날 왕이 또 소원이 뭐냐 말해봐라 했더니 좀 살려달라. 저도 살려주고 제 결에도 살려달라. 뭐 종으로 팔려 간다고 해도 좋다. 근데 죽이지만 말아달라. <laughs> 하죠. 그러니까 이 음식 잘 먹고 기분 좋다. 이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왕이 도대체 어떤 놈이 그따위 음모를 꾸몄냐 하니까 이때까지도 하만은 설마 그게 자기라고 생각 못했겠죠. 우리를 박해하는 우리의 원수, 그 사람은 바로 이 교활한 하만입니다. 근데 하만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도 참 재밌어요. 이름의 뜻이 노이즈, 소음이란 뜻이죠. 그리고 tumult, 야단법석, 소란스러움, 뭐 이런 의미를 갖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에스더 하만이다 라고 하니까 에스더에 비해서 이 말이 떨어지니까 뭐 하만은 왕과 왕후 앞에서 부들부들 떨었다. 이제 죽은 목숨이죠. 예. 왕이 나라 절반이라도 떼어주겠다 하는 사람 입에서부터 하만이 날 죽이려 한다. 이 얘기가 떨어져 버렸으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 얘기는 조금 이게 가능한 건가? 그러니까 이제 왕은 화가 나서 다리를 박차고 나갔는데, 하만이 이제 왕 에스더한테 살려달라고 빌면서 가고, 왕 이제 에스더는 피하다가 그만 자세가 이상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그거를 네가 왕으로 겁탈하느냐 이렇게 보는 건 좀 오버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근데 왕이나 이렇게 높은 사람들은 대부분 좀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나아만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총사령관이지만 그 엘리사한테 나병 고치기 왔는데 엘리사가 내다보지도 않고 강물에 씻어라 했더니, 응? 아이씨 뭐 여기서 씻냐, 내 고향 가서 씻겠다. 그래서 화를 내고 가잖아요. 자기 체면이 손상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부하들이 그러잖아요. 더 심한 거를 시켜도 할 건데, 아, 몸 좀 씻으려는데 그것도 못할 건 뭐 있냐. 몸 좀 씻는데 손해볼 거 있냐. 물론 이제 군대라는 게 <clears throat> 이 지위가 높은 사람은 아랫사람한테 자기 약점을 보여주질 않아요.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 벗는 것도 벗은 몸도 보여주면 안 돼요. 그래서 늘 군대는 그 복식이 화려하잖아요. 물론 이제 전투복일 때야 뭐 그런 거 없지만 전투복을 화려하게 만드는 군대는 전투할 줄 모르는 군대. <laughs> 왜냐하면 전투 상황이라는 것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옷이 좋은 으리으리하고 화려한 옷 입혀놓으면 그 옷 망가질 거야. 동작이 굳어져가지고 싸움 못해요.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거 외에는 뭐 정복이나 이거는 그냥 뭐 계급에 따라서 점점 좀 화려해지죠. 그게 그런 거예요. 왜 겉으로부터라도 그 부하들의 존경을 받기 위해서. 근데 이제 나아만은 그걸 벗으라고 하니까, 그러면 벗으면 뭐 <clears throat> 육체미 있는 그런 몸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냥 이 나병 부스럼 딱지 더덕더덕한 몸이 보여져야 되니까 물론 벗기 싫겠죠. 근데 그걸 부하가 정확하게 캐치해서 더한 걸 시켜도 할 거 아니냐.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할 거냐 해서 결국 씻어놨죠. 여기서도 <clears throat> 왕은 그걸 보고 네가 내 부인을 겁탈해? 하고 화를 내자 이제 얼굴은 수건으로 가려졌다는 체포됐다는 얘기죠. 체포하고 나니까 내시가 하르보나라는 내시가 말하기를 하만의 집에 높이가 50자나 되는 기둥이 하나 서 있다. 그리고 그 기둥은 임금님을 살려드린 그 암살 그 음모를 갖다가 고발을 했죠. 바로 그게 모르드개, 그 모르드개 매달려고 세워둔 것이다. 그러니까 내시면은요, 이 궁정에서도 왕 곁에, 왕 가는 곁에, 뭐 총리나 뭐 이것도 더 가까이 모시는 이 깊은 곳에 있는 내시도 이 사실을 다 알아. 하만이 모르드개를 잡기 위해서 기둥을 세우고 유대인들 뭐 하려고 했다.
왕만 몰라 이게 참. 근데 저 며칠 전에 그 추석 연휴 때 청와대 갔는데 가보니까 정말 청와대 나와야 되더라고요. 거기 들어가기 너무 아름답고 좋아가지고 세상 생각이 안 나. 그리고 너무 넓어가지고 왔다 갔다 뭐 이렇게 일하기도 싫고, 그리고 그냥 뭐 그 뭐 불멍 물멍 있잖아요. 그냥 나무멍, 풀멍, 건물멍 멍 하고 있으면 세상 걱정 시름이 없더라고. 그리고 이 저작거리가 안 보여. 국민들이 안 보여요. <clears throat> 거기서 그 시내가 보이는 것은 오은정이라고 해서 한참 또 올라가는 높은 정자가 있는데 거기에 올라가면 이 종로거리가 쫙 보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거기 올라가지 않는 한 대통령의 눈에는 국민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 박근혜나 문재인이 이해가 되더라고. 아, 이곳에 와 있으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 내시도 알고 있는 이 사실을 임금만 몰라. 그래서 하만은 자기가 최고의 영예를 누리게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그 눈에 보이는 것 같았어. 왕과 왕비 둘만 있는 자리에 자기가 불려가. 야, 이거면 뭐 더 이상 바랄 게 뭐 있나. 그리고 내일 모레면 이제 얄미운 모르드개부터 유대인이 그냥 싹, 유대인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유대인까지 그냥 싹쓸이 할 수 있는 그런 알턴이가 빠진 것처럼 시원하겠지 않은 그 순간에 그 자리가 죽음의 자리가 되는 거죠. 이 에스더의 입으로부터 하만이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바로 너다. 이 하만이 누굽니까? 우리인 거죠. 우리가 조금 좀 믿음 생활하고 뭐 봉사하고 그러면 으쓱으쓱해져가지고 내가 하느님의 가장 그 귀한 사랑과 축복을 받아야지 하는 착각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예요? 그렇게 되면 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문제가 있고 다 잘못됐고 나만 옳고 나만 신앙생활 잘하고 나만 착하고 나만 틀리지 않고. 그런데 답은 뭡니까? 네가 제일 많이 틀린 거야. 제가 <laughs> 기도 생활하면서 배운 겁니다. 주교가 틀려먹었고 교인들이 틀려먹었고 세상이 틀려먹었고 할 때 늘 내가 그러면서 그것을 하느님 앞에 털어놓을 때 하느님이 하시는 말씀이 No. 뭐 그들의 문제는 그건 하느님과 그 사람들의 문제인 거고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제일 문제는 바로 너야. 저는 그래서 참된 기도는 바로 그 음성을 듣는 겁니다. 저거를 어떻게 내가 혼내고 야단을 쳐야 바로 잡을 수 있을까요? 할 때 늘 돌아오는 말씀이 네가 제일 문제다. 바로 하만이라는 거. 바로 너다. 여기서 에스더의 이 말, 바로 하만입니다. 이 말은 바로 우리에게는 바로 너다라고 들리셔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자기를 십자가에 달아라. 하만도 모르드개를 달으려고 했던 기둥에 자기가 달리는 거 아니에요. 어? 그 얄미운 남편, <laughs> 얄미운 부인, 얄미운 교인, 얄미운 신부 다루려고 하는 그 십자가, 예, 내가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이 성경 말씀은 자신한테 적용해야 돼요. 자신한테. 이 말씀을 그래서 맞아. 이 성경은 좀 신부가 읽어야 되는데 저 설교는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아니에요. 여러분이 들으셔야 돼. 신부한테 할 말, 그 남편한테 할 말, 부인한테 할 말은 하나님이 그에게 따로 주실 거예요. <clears throat> 오직 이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하지 않는 경우는 설교예요. 설교는 공동체에 적용하는 겁니다. 물론 신부가 공동체에 속해 있으니까 그것도 역시 자기에게 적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소와, 그러니까 나, 아와 오등, 그죠? 나와 우리, 우리에 적용하는 것, 이것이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설교할 때 신부가 <laughs> 자기는 의로운 것처럼 하면서 교인들만 막 야단치는 설교는 이게 좀 잘못된 설교인 거죠. 그 설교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들이 설교 준비할 때 보면 양심에 캥길 때가 있어요. 야, 나도 이런 죄를 짓고 있는데 내가 이걸 설교 시간에 지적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거 애누리에 살짝 빼요. 양심에 걸리니까. 그 정도만 해도 꽤 양심적인 신부라고 생각하죠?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양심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 설교자도 그 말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자기가 비록 <clears throat> 권한을 위임받아가지고 설교를 하지만 그게 내가 그 신자들보다 높은 위치에서 내려 하는 것이 아니고, 비록 나는 이제 그렇게 쓰임받아서 설교를 하지만 나도 사실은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양심에 난 이거 못하는데 난 이것 좀 나도 걸리는데 한다고 해서 그 말씀을 빼면 안 된다. 네. 그래서 말씀은 자기한테 적용하는 거다. 또는 뭐 우리 가족에게 적용할 수 있겠죠. 네. 남한테, 남을 공격하기 위해서, 남을 판단하기 위해서, 남을 정죄하기 위해서, 남을 심판하기 위해서 적용하는 것 아니다. 근데 성경 열심히 읽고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자주 범하는 오류가 그거예요. 나는 성경 읽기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잘하니까 나는 문제 없겠지. 그러니까 이 말씀은 자기가 <laughs> 어느덧 심판장에 서가지고 누구한테, 누구한테, 누구한테. 그래서 성경 이렇게 이제 역사 있고 그러면 뭐 예언도 터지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면 자기가 뭐 음성 들으면 교인 달려가가지고 자기가 예언하는 거야. 그 말씀은 사실은 자기가 그 사람한테 주어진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거 말리는 게 참 신부가 쉽지 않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신부가, 아, 우리 신부는 그래도 영역이 있다, 영적인 수준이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그래도 교인들이 말이 듣는데, 그걸 무시당하는 신부가 그걸 가르치고 말리잖아요. 듣겠습니까? 절대 안 들어요. 은혜 받으면 어느 순간부터 신부보다 더 높아지고 <laughs> 다 세상에 자기 위에 없어. 다 자기 밑이야. 잘못 받은 겁니다. 잘못 들으시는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잘못 들으신 거예요. 하만이 되는 겁니다, 얘가. 자, 그래서 오늘 말씀 하만의 위치에서 내려오자. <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사랑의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사랑이 주님께 행한 일이라고 가르쳐 주셨나이다. 비옵나니 주께서 자신을 낮추시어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나와 우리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수험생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김나영, 김병철, 김승현, 김주호, 박슬비, 이경림, 유혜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이들의 건강과 체력 주시고 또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그들이 그 부담감과 스트레스를 지지 않고 이겨내고 잘 준비해서 원하는 결과들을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clears throat> 기도하는 단체는 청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청년회장 김성수, 원용휘, 조은수, 이범석, 박영재, 김소라, 한대식, 고도영, 고민재, 박성준, 이정문, 이지원, 김지영, 곽윤우, 김태환, 이태영, 이혜원, 광민주, 지인, 김나영, 한준규, 이경림. 우리 교회 차세대, 특별히 청년 사역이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미래를 담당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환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서계식, 조영숙, 민인복, 한경화, 박영원, 김공선, 이종분, 최건숙, 김원혜, 정승현, 한정자. 주님의 능력의 손길이 우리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만져주셔서 그들을 괴롭히는 병마를 물리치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박펠리시타스 교우의 모친 송종옥님의 건강 회복과 그분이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어제 심장검사를 받은 우리 방해심 노사 교우의 검사 결과가 이상 없음 판정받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 확진 중인 고은주 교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다음 달에 출산을 앞둔 전미린 자매와 태중의 생명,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셔서 <clears throat> 그 가정의 기쁜 생명의 탄생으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한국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축성 기념일을 맞는 동탄성당 환화세자 개성남 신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 세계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우간다 성공회의 무아브라 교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확진자 수 10만 오르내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온전한 일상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clears throat> 지구촌 곳곳에 분쟁과 테러 지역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중지되기를 기도하고 또 이스라엘과 시리아의 대결이 멈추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중국과 대만, 중국과 홍콩 사이의 긴장이 해소되고 평화가 정착되기를 기도하며 미얀마의 민주화와 일본이 오염수 방류 계획을 중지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평화 공존의 길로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네, 교우 여러분, 아침 기도를 마쳤습니다. 아, 오늘은 목 상태가 되게 안 좋네. <clears throat> 예, 주님과 출발한 하루, 여러분 옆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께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 받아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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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